음, 막내, 거기서 뭐해, 앞에서? 응? 어, 누리. <laughs> 누리, 아니, 들어지 마라. 들어지 마라. 어, 들어지 마라. 예, 누리였어. 안 돼, 들어지 마시오. <laughs> 니 가라. 누리, 나가라. 어, 애들 다 나갔다. 근데 부엌 갔다 온 사이에, 야, 그거, 문 살짝 열려 있었는데. 누가, 누가 일 잘 밤에, 어, 캣휠 돌리노? 어, 다리. 어, 다리. 어, 다리. 그건 네가 탄 거야. 왜 옆에 소심이 있는데. 설마 네가 탔겠나 그래. 에휴, 막내. 나가라 빨리. 잔다. 누리 나가라 빨리. 나가라. 나 잘 거다 이제. 나 이제 나갈 거가. 야, 나가라 빨리 나가라. 빨리 나가라. 응? 나가시오 빨리. 나가라 빨리 이제 나가라. 나가. 일로 오지 말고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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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그, 그, 볼 거 없다. 나가라. 어, 다리. 어, 다리 맞지? 저리 잘 뛰나? 어, 잠깐만, 다리 맞나? 어, 다리 맞네. 다리. 어, 갓다리야. <laughs> 언니, 언니, 캣휠 타는 거 처음 본다. 오, 오, 캣휠, 오, 캣휠 산지가 거의 지금, 어, 일 년 다 돼가나. 와, 다리, 대단한데, 다리. 이거. <laughs> 오, 오.
어, 대박. 어, 점남이, 소심이, 어, 쪼꼬미. 어, 다음으로 다리 니가 탔다. 이야. 어, 또, 또 누가 들어간가, 이가? 어, 없네. 어, 일단 자야 되겠다, 다리야. 어, 내일 다시 타자. 아이, 막내도 잘 자, 막내. 이구 잘했어, 이구 잘했어. 이구 다리 잘하네. 오, 다리니. 야, 달리는 폼이 멋지다. 어? 다리야, 다리야, 한 번만, 한 번만 더 뛰어봐. 어? 어, 니 뛰는 거내 지금 영상으로 어, 하나도 없어. 밤에 찍은 거 하나밖에 없어. 응? 응. 달리면 만져줄게. 으슬렁, 으슬렁. <laughs> 으슬렁, 으슬렁. 으슬렁, 으슬렁, 으슬렁. 에이그, 으슬렁. 이게 으슬렁, 으슬렁. 음, 야, 안 보여주네, 다리. 야, 아끼나, 이그. 어. <laughs> 너무 가볍게 보여주는 거 아이가? 아이고, 부끄럽나, 이게. 소심이. 어자 윙, 청소하자 윙.
조금이 안 무섭나 조금이 이제. 어, <laughs> 조금이. 어, 어, 꼬리는 꼬리는 이 소리에 바로 도망가는데. 어, 꼬리가 제일 싫어하는 소리야 이게. 어, 조금이 니는 괜찮아. 이게 윙, 윙.